서은이 발가락.
발가락을
서은이 발가락. 슈. <laughs> 아. 서은이 다시 발가락. 서은이 발가락한테 가라. 발가락. 쿵. 아, 근데 아까 쿵 하더라.
쿵 했어요, 서은이가?
어, 내가 그 이거 사고 날 때 쿵 이랬는데 따라했어.
아빠 줬어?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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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은이 발가락. 발가락. 쿵. 아.
아쉽다.
어, 서은아. 그러면 그거 찾아줘. 따끔따끔 고슴도치가 친구를 찾아요. 책 찾아줘. 따끔따끔 고슴도치가 친구를 찾아요. 어디 있지? 내가 맨 끝에 있는 거 일부러 골랐어. 어? 이거는 네가 따르르 따르르 노래를 불렀니잖아. 따끔따끔 고슴도치가 친구를 찾아요. 아, 이거 먼저 읽고 싶어? 어, 따끔따끔 고슴도치는 어디 있지? 위로 살짝 펼쳐주세요. 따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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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르. 오, 애벌레다. 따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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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르. 위에서 예쁜 노랫소리가 들려요. 누구의 노랫소리일까요? 따르르 따르르. 아래서 멋진 노랫소리가 들려요. 누구의 노랫소리일까요? 오, 잘 넘겼어요. 이건 엄마가 넘겼어? 딱따구리. 딱따구리 어딨어, 서은아? 어, 그러면 짹짹이 어딨어, 짹짹? 짹짹? 오, 애벌레 어딨어, 애벌레? 애벌레. 그럼 두더지 어딨어, 두더지. 사각사각, 사각사각, 두더지. 이거는 지렁이, 지렁이, 이게 두더지. 우리 그 사각사각 사과 먹었던 두더지. 사각사각, 사각사각. 다시. 어, 서은이 그래도 다 알았어. 자, 다람쥐 어딨어, 다람쥐? 다람쥐. 어, 매미 어딨어, 매미? 서은아, 여기 매미. 다시 베베핀이야? 엄마가 너무 질문했어? 아, 엄마! 아빠 잡아라.
언니 우유 먹어야 되는데.
어, 지금 우유 줄게.